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놀자 몽키골프 이영민 프로입니다. 아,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됐는데요. 같이 놀자 몽키골프에 대해서 어떻게 지어졌냐면, 어, 우리 아들이 아빠 같이 놀자 같이 놀자 해서 같이 놀자인데 띠가 원숭이 띠예요. 그래서 제가 같이 놀자 몽키골프로 지었습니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홍콩이에요. 홍콩 온 지 벌써 한 일 년 반 정도가 됐어요. 이천십구 년 이월에 제가 여기 왔으니까요. 제가 와서 제일 궁금했던 부분들이 바로 홍콩의 골프 문화였어요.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골프 문화와 그리고 여기 대, 어, 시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골프장이 또 여기에는 홍콩에는 네 개나 있어요. 땅 면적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골프장이 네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사이쿵 어, 이라고 해서 퍼블릭 홀이 퍼블릭 십팔 홀 세 개 홀과요. 두 번째는 디스커버리 베이, 여기는 멤버십이에요. 한국 사람이 가장 많고 한 삼백 명 정도 되는 곳이고요. 그리고
원숭이 좀 빌- 빌려줘.
자, 그리고 원숭이 빌려달랍니다. 그리고 이제 클리어 워터 베이, 어, 아시아의 페블비치라는 골프장이에요. 거기도 이제 십팔 홀, 거기는 회원가가 한 십억 정도 하고요. 디스커버리 베이는 좀 전에 말했던 해외 우리 한인들이 많다는 거기가 대략 한 삼억 정도 지금 시세가 그렇고요. 그리고 판닝 씨씨, 판닝 씨씨는 아시죠? 홍콩 오픈을 하는, 네, 판닝 씨씨 홍콩 오픈을 하는 곳인데요. 거기는 회원가가 많이 비싼 걸로 알아요. 뭐 골프장이 한 백 년 정도 됐다고 제가 여기 와서 들었고 여러 번 가봤는데, 이 골프장들의 특징이 있어요. 홍콩은 집도 작고 모든 게 작아요. 골프장도 짧아요. 짧고, 그리고 또 하나 다 또 특이했던 게 그린이 희한해요. 벤트그라스 그린을 쓰고 우리가, 우리가 흔히 접하는 그 그린이 제대로 돼 있는 그린은 판닝 하나 빼고 나머지는 바다 근처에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페어웨이 저기 뭐야 그린 잔디가 일반 잔디가 아니에요. 우리가 쓰는 뭐 중지도 아닌 것이 공이 서지를 않아요. 골프장이 오래됐는데도. 그래서 그게 특징이고, 자, 두 번째는 러프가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드라이브를 잘 쳐도 변별력이 없어요. 뭐 잘 쳐도 잘 친 사람한테는 뭔가 어, 예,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러프가 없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린에 공이 서질 않아요. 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웨지 풀스윙해도 평 떨어지면 기본 사, 오 미터 이상 굴러요. 그러다 보니까 미리 떨어뜨려서 공을 쳐야 되고 하다 보니까 여기 분들이 한국 가게 되면 공이 서서 공 치기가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저도 사실 여기 와서 적응이 안 되는 부분들이 그런 세컨 공략인데 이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또 그린피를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지금 사이쿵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퍼블릭은요, 어, 주중에는 한 십육만 원, 주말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이 채 안 돼요. 여기는 캐디가 없어요. 어, 동남아처럼 캐디가 없고 카트, 그리고 이제 본인이 알아서 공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디스커버리 베이, 디스커버리 베이나 다른 멤버십 코스는 보통 주중에 멤버 동반해서 같이 가게 되면 한 십육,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정도 될까요? 어, 그 정도면 치는 것 같아요. 근데 주말 같은 경우는 제가 게스트로 초대를 받아서 가잖아요. 그러면 얼마 정도 내냐면 게스트 일, 이, 삼이라고 해서 일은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중반이고 이 게스트 이는 사십만 원이 좀 넘고요. 게스트, 아, 왔어요. 우리 아들이에요. 안녕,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해요.
아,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 아들입니다. 그리고 게스트 일, 이, 삼으로 해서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 오십만 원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주말에는 사실 제가 공치로 가지를 않습니다. 만약에 간다면 저는 퍼블릭 사이쿵을 인터넷으로, 아, 아닙니다. 전화 예약이군요. 전화 예약을 해서 가는 경우가 우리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잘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골프장이 두 개는 육지에 있고 두 개는 바다에 있어요. 섬에 있다 보니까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 배 타고 가는 것, 배 타고 가는 게 또 이렇게 또 아주 경치도 좋고 너무 좋아요. 사실 좀 힘들긴 한데 다음 시간에 제가 그 방송을 그 배 타고 가는 것들, 제가 우버 차를 불러서 배를 타고 골프장 가는 그런 것들을 한번 영상을 편집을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뭐 제일 잘 아시겠지만 제가 처음 하지만 저에게 힘이 되는 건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몽키골프였습니다.